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근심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한 목사님이 오늘 우리 시대가 행복을 잃어버린 시대다라고 정의를 하면서 행복을 잃어버린 가장 큰 이유는 사람이 왜 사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목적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진단하시는 걸 들으면서 참 많이 공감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실 사람의 과학기술, 이 문명이라고 하는 것이 그 이전 세대에 상상도 못할 정도로 계속해서 이 발전이 계속되어 가고 있습니다. 우주를 날아가서 우주에서 이 지구를 들여다보리라고 하는 걸 이 상상했던 사람들이 아마 우리 이전 세대에는 없었을 겁니다. 얼마 전엔가 세계 유명한 재벌들이 우주 여행을 했던, 그리고 그 우주 여행을 한 것에 대한 기사들을 보면서 이제는 훈련된 어떤 과학자들이나 아니면 탐구를 위해서 우주를 그 방문하는 사람들만이 아니라 관광을 목적으로도 우주 여행을 하는 사람들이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만큼 과학기술이 어마어마하게 발전하는 겁니다. 인간의 게놈 프로젝트가 완전하게 이제 유전, 인간의 유전자의 구조나 그 유전자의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밝혀낸 후에 사람에게 있는 많은 불치병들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길들이 이 게놈 프로젝트와 함께 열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과학기술이 굉장한 속도로 발달을 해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행복한가라는 질문을 해보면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왜 과학은 많이 발달하고 편리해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 많아졌는데도 행복을 잃어버리는가? 결국은 우리가 왜 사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이걸 잃어버린 겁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리는 동시에 우리가 왜 사는가 하는 삶의 목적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사실은 그래서 행복을 잃어버리게 된 겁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광야 생활 가운데 시험하시기 위해서 그들에게 한 가지의 어려움을 경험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바뀐 사건, 이 사건에 대해서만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어떤 목적으로 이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그들에게 물이 없는 사흘간의 시간을 허락하셨는가 하는 이유를 성경 오늘 본문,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오 절 하반절입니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마라의 경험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허락하신 시험의 시간, 테스트의 시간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거대한 그 홍해를 갈라주시고 바다를 건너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의 군대가 물리쳐지는 것을 다 봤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정말 기쁨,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그들의 믿음이 테스트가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진짜 믿음이 있는지 없는가를 하나님께서 시험해 보실 시간이 필요했다는 겁니다. 홍해를 건넌 후에 사흘간 물이 없는 시간들을 보내야 합니다. 여러분, 홍해를 건너고선 이 사흘간의 물이 없는 시간이 이 허락됐다고 하는 게 어찌 생각하면 당연한 겁니다. 이백만 정도가 되는 사람들이 한꺼번에 먹을 수 있을 만한 물이 광야에 어느 구석에서 그렇게 쉽게 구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이건 심각한 문제입니다. 첫날은 아마도 홍해를 건넌 그 감격과 감사 때문에 목이 마른지도 모르고 하루, 하루를 그냥 버티면서 걸어갔을 겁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인도하면 우리가 물도 곧 먹게 되고 마실 것도 있고 먹을 것도 있겠지 생각하고 걸었을 겁니다. 이틀째 되니까 조금씩 초조해졌을 겁니다. 어, 왜 물이 안 보이지? 사흘째 됐을 때 아마 그들이 준비했던 물이 다 떨어졌을 겁니다. 이제는 큰일 났다. 물이 없이 광야에서 이백만이나 되는 사람들이 어떻게 견디냐라고 생각할 때에 그들의 눈앞에 우물이 보인 겁니다. 아, 이 물을 먹으면 이제 해결이 되겠거니 생각을 하고 물을 퍼먹었는데 물을 마신 사람들이 바로 질병에 걸려버리는 겁니다.
아마 그 물이 이 사람이 마실 수 없는 물이었던 모양인지 이렇게 질병에 걸려버린 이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다른 사람들이 함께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을 쏟아내는 겁니다. 근데 이런 상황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그들의 믿음을 시험하신 것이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부족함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결핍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시험을 하신 겁니다. 그럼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어떤 테스트를 하고 계셨을까? 오늘 본문 이어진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이 시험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잘 보여줍니다. 이십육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어떤 목적으로 이 시험을 허락하셨는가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가. 정확하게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가. 이 시험을 믿음의 시험으로 그들에게 시험지를 던지신 겁니다. 사실 왜 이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시험하셨을까, 순종을 요구하셨을까 생각하면서 이 본문을 다시 한번 봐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센이라고 하는 땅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애굽에서 고통을 당하던 시간을 상징하는 땅이 고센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센으로 보내실 때 이곳에서 한 민족을 이룰, 이룰 수 있을 정도로 풍요로운 땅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센 땅이 그들에게는 괴로움의 땅이기도 했지만 그 괴로움이 오기 전까지의 고센의 시간들은 그들에게 굉장히 행복하고 풍족함이 있는 시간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광야로 들어선 겁니다. 이제 가까스로 죽음을 모면하고 노예 신분에서 벗어나서 광야로 들어왔는데 물을 얻지 못하고 그것 때문에 목말라 하다가 겨우 물이라고 생각되는 것을 먹었더니 이제 몸에 병이 들어온 겁니다. 아마 이런 생각 들었을걸요. 이 순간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뭘 순종을 해. 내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 결과가 이런 상황이라면 내가 어떻게 계속 순종할 수 있느냐. 이런 상황을 하나님이 만드신 겁니다.
어린 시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어린 시절에 가장 학교 다니면서 괴로운 시간이 시험의 시간이었던 기억이 저는 납니다. 물론 시험을 즐기는 아주 이상한 종자들이 있긴 있습니다. <laughs> 그런 애들이 있긴 있습니다. 자기 실력이 너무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실력 과시하기 위해서 시험을 잘 저, 그 시간들을 즐기면서 이렇게 시험 시간을 기다리는 아이들이 진짜 뭐 일 퍼센트 정도 될까요? 아무튼 그런 애들이 있기는 있습니다. 또 아예 공부를 포기한 애들이 시, 시험 시간에 대해서 기다립니다. 아니, 저희 아들놈 가만히 보니까 시험 시간 때가 되면 더 쉬고 더 잘 놀 수 있으니까 시험을 은근히 기다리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저는 좀 있었습니다. 아, 그런 아이들이 있기는 있습니다. 하지만 시험이라고 하는 시간이 참 모두에게 괴롭습니다. 하지만 필요하지요. 시험을 치러야 내 실력이 어디까지 와 있는가를 알고 내가 보강해야 될 게 무엇인가를 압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 그것 가지고 믿음이 테스트된다고 생각 안 하셨습니다. 믿음의 테스트는 고난의 때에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가, 이걸 봐야 너희 안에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내가 볼 수 있겠다. 하나님이 이런 시험지를 던지신 겁니다. 이 시험에 대한 메시지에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결핍의 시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아야 합니다.
한 목사님이 시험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시험은 세 종류가 있다라고 이, 이야기를 하신 걸 들어봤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시험입니다. 이건 우리를 유익하게 하시기 위한 시험이지요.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해 보시는 시험입니다. 그리고 이 시험 다 잘 통과하고 나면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 그 뒤에 있는 그런 시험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달라 하시는 시험과 같은 시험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시험일 겁니다. 근데 사단이 우리에게 하는 시험도 있습니다. 이 영어 단어로는 구분이 되는데 우리나라 단어로는 같은 시험이란 단어를 씁니다. 저는 영어 단어가 맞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영어에 이 사단의 시험을 유혹이라고 쓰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는데 왜 우리 성경을 번역하면서 그냥 똑같이 시험이라고 번역을 했는지를 나중에서야 알았습니다. 단어가 같습니다. 히브리어도 똑같고 헬라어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도 우리에게 주시는 테스트도 있지만 사단이 우리에게 주는 유혹에 대해서도 같은 단어로 시험이라고 쓰던데요. 여러분, 사단의 유혹은 우리를 넘어뜨리고 믿음의 길에서 떠나게 하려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그 예가 있다면 예수님이 사십 일간 광야에서 금식하시고 그 광야에서 맞이하신 사탄의 유혹, 흔히 우리가 세 가지 유혹, 저는 네 가지라고 생각하지만 어떻든 이 유혹이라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단이 우리를 향한 시험입니다. 또 한 가지 시험이 있습니다. 그건 사람이 하나님을 향하여 하는 시험입니다. 여러분, 이 광야의 시간에 이 사람이 하나님을 향하여 시험했다는 이야기도 같이 나온다는 거 아십니까? 바로 뒤로 넘어가는 그 다음 장 출애굽기 십칠 장 칠 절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여러분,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 부르신, 광야로 부르신 이유는 그들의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그 같은 광야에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시험했다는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내용이 이렇게 기, 기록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나님이 정말 계신가 안 계신가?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시험하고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안 하시는가? 이것에 대해서 사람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시험했다. 이 시험 뭘까요? 이건 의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결핍, 어려움이라고 하는 상황, 부족함이라고 하는 순간들을 지나가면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시험, 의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의심의 정반대인 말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이 광야의 시험을 통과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도 이겁니다. 하나님을 정말 믿고 하나님께 의지하며 가는 겁니다. 그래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야 이 시험을 통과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유익을 얻는 그 자리까지 가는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시험은 우리에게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결단하면서 나아가면, 하나님 의지하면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이십육 절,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내 규례와 내 명령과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해라라고 하는 그 말씀을 따라 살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그 질병, 여기 질병이라고 하는 건 정확하게 말하면 열 가지 재앙을 얘기하는 겁니다. 홍해에서 휩쓸려서 멸망을 당하게 되는 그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 것들 가운데 한 가지도 너희에게 내리지 않게 하겠다 약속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여기서 만나게 되는 하나님을 치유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지요. 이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단순하게 질병을 치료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모든 이 이집트 사람들에게 내렸던 것 같은 그런 재앙에 대해서는 하나님 막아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저절로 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사람에게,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는, 하나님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이걸 허락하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이 부족함이 계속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 시간들에, 결핍의 시간에 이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시험하시는가를 깨닫고 지금이 우리의 믿음을 순종으로 증명해야 될 때이고, 지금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만날 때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들을 믿음으로 잘 건너가게 해 주시옵소서. 시험을 바르게 볼 수 있는 그런 자세를 우리에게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요. 같이 기도하시면서 청년부를 위해서, 이제 가장 가까이 있는 게 청년부인데 청년부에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청년들의 가정과 일터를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비대면 수련회 모든 준비 과정 가운데 형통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말씀을 사모하게 되어지기를 위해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가 그들의 삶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위해서 우리 함께 청년부의 수련회와 청년부 자체를 놓고 좀 기도합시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구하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 시험에 따라 허락하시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하는 것을 믿습니다.
내가 왜 이 시험의 때를 당하는지 잘 모르지만 하나님 그 시험의 때를 건너가면서 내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이 시험의 테스트를 잘 건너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단이 그 순간순간 우리를 의심에 빠지게 하고 우리가 유혹에 빠질 때도 많이 있지만 그 순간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힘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함께 누리며 주님을 높여드리는 그런 귀한 시간들을 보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지금 바라봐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바르게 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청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청년부의 수련회뿐만 아니라 청년들 자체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의 가정과 직장을 책임져 주시고 그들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으로 육적으로 인간관계에서 여러 가지 모든 면에서 건강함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비대면으로 수련회가 준비되어져 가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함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하나임이라고 하는 진짜 하나님의 군대와 같이 세워져 가는 그런 귀한 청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많은 이들이 이 수련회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진행되는 모든 시간 동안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그들이 느끼게 하시고 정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함께 누리며 나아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